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오늘 모셔온 최고의 차량, 실내 보시는 것처럼 G90 RS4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 굉장히 좋고요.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또한 외관 바디, 화이트 바디에 실내 너무나 화사한 베이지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신차가 1억 2천만 원 상당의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관리가 돋보이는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흰색과 더불어서 실내 베이지 시트, 거기에 드레스업까지 되어 있는 외관까지 신경 써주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 2022년 11월에 등록된 2023년형, 연식 굉장히 좋죠. G90 RS4 3.5 터보 모델 준비를 해봤는데요. 옵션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multi-chamber 에어 서스펜션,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과 더불어서 프리미엄 컬렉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외관적인 dress-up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영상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해당 차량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 넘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 넘버는 329주에 7916, 최고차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고요. 관리하고 있는 실차주, 실매물 차량입니다. 오늘 보실 최고의 차량은 전국에서 단 한 대만 있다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관리면 관리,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남들과는 다른 매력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단연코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2022년 11월에 등록된 2023년형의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알짜배기 옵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에어 서스펜션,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과 함께 상부에는 개방감 느끼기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요. 본넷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주행거리 또한 굉장히 짧은 3만 킬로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dress-up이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많은 영상에서 접해 보셨을 만한 MLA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 short body 모델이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서 외관 dress-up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무진에만 적용이 되는 크롬으로 들어간 립 스포일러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아주 깨끗하게 크롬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화이트 바디 색상이기 때문에 검정색 차량보다는 조금 관리 면에서도 편하다는 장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반 G90과는 조금 다른 느낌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G90 리무진에만 들어가는 굉장히 멋스러운 방패 모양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만 보시면 해당 차량이 리무진인지 short body 모델인지 모를 정도로 리무진과 똑같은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번 쭉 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 pillar 부분, 여기도 또 크롬으로 이렇게 장식을 덧대어 놓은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리무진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이런 크롬과 방패 모양의 휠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품격 있는 느낌의 차량으로 만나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뒤에 휠도 아주 깨끗하게 복원이 이루어져 있다는 점 설명을 드려보면서 정말 리무진과 흡사한 모습이죠. 신차가 1억 8천만 원 상당의 리무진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 내부에 탑승하지 않는 이상은 해당 차량이 리무진인지 short body 모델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관리 면에서도 그리고 이런 dress up 면에서도 아주 멋스러운 모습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희소성 있는 화이트 body 모델에 베이지 시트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전국 단 한 대만 있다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유니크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까지 짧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자식 사륜 추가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후면부도 굉장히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입체감 있는 후면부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원터치로 개폐되는 트렁크, 공간 자체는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국산차의 장점 중에 하나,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장점이 있겠죠. 최고차에서는 침수차 매입, 판매 절대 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 면시 통해서 조금 더 믿음직스럽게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반대쪽 side view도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로 차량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문콕 전혀 없습니다. 더구나 광택과 더불어서 최고차에서는 유리막 코팅 시공이 기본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점 설명드리면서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자신이 있을 만큼 아주 깨끗한 차량 상태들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외관 바디만 보시면은 해당 차량이 리무진인지 short body 모델인지 모를 정도로 많은 부분이 리무진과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면부 그릴, 휠, 이런 외관 dress up 통해서 해당 차량의 진가가 발휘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으로 G90 운행하실 분들이라면은 포인트가 많은 차량들로 선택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내부에서도 정말 화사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관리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베이지 시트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실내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가장 많이 탑승되는 부분이죠. 외관적인 부분은 사실 남들이 많이 보는 부분이지만 실내 내부는 운전자 스스로 차주분이 가장 많이 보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실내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보고 싶습니다. 베이지 시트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통해서 조금 더 깨끗하게 운행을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목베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탑승 시에 조금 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맞춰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화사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프리미엄 컬렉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마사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넉넉하게 메모리 시트까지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또한 이지 클로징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사실 G90에서는 가장 품격 있는 옵션을 고르라고 하면은 저는 이 이지 클로징 시스템을 꼽고 싶습니다. 버튼 하나로 문이 개폐되고 열리고 닫히고 하는 이 이지 클로징 시스템 꼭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전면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계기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도 정말 화질이 좋죠. 양쪽에 또한 이렇게 안전보조 옵션으로 사이드 뷰 모니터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하단부, 우측 하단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33,254km 실주행거리입니다. 법적 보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년에 12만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2027년까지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으니까 걱정 없이 차량 운행을 할 수가 있겠죠. 자, 핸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네시스의 로고를 표방한 two spoke 핸들로 준비되어 있어서 그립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터치 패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버튼이나 여러 가지 버튼류들도 조금 더 화사한 느낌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Ambient 광량이 바뀐 모습이죠. 하부가 아닌 상부로 쏴주기 때문에 조금 더 화사한 느낌으로 ambient 실내 무드 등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베이지 시트와 굉장히 찰떡 같은 느낌으로 화사함을 극대화시켜주고 있는 모습의 실내 무드 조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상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사한 느낌의 베이지 시트와 가장 잘 어울리는 옵션은 뭐다? 파노라마 선루프죠. 이 신형 G90부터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개방감 정말 느껴보시기가 좋은 차량입니다. 여름, 겨울 할 것 없이 개방감 그리고 환기시키기에도 굉장히 좋은 옵션 중에 하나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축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확인해 볼 텐데요. 12.3인치고요. 일단 터치스크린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화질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런 카메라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굉장히 화질 좋은 느낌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퍼포먼스도 한번 볼 텐데요. 이렇게 넘겨보시면은 가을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풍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겨울로 넘어가면 눈이 떨어지고 있고요. 여름에는 비가 오고 맑은 날씨, 이런 애니메이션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더 화사한 느낌으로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D 스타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에 대한 제어들, 자, 운전자 보조, 라이트 도어, 내부 이런 상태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터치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응답성 또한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이런 실내 내부로, 아니 요 내부로 들어가 보시면은 배경화면 자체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내려와서 또 공조 패널도 변경된 모습인데요. 터치 스크린으로 변경이 되면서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풍향 조절, 그리고 바람 세기 이런 부분들까지도 전체적으로 터치 스크린으로 변경이 되어 있다. 자, 많은 부분이 현대화되면서 터치 스크린만 적용이 된다면은 아날로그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섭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미디어 조절 버튼이나 이런 실내 환기 버튼, 열선 버튼 이런 부분들은 또한 버튼류로 준비되어 있어서 두루두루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자, 크롬으로 마감된 센터 fascia 부분, 센터 콘솔 부분이죠. 굉장히 화사합니다. 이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ambient 또한 더 화사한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통풍이나 열선 시트는 G90에서는 기본입니다. 지문인식 시스템까지 이쪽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무선 충전 패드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넘어가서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죠. 실내 클리닝을 통해서 조금 더 깨끗한 느낌으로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아주 깨끗한 차량으로 오늘의 G90 선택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옵션적인 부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뒷자리 프리미엄 컬렉션 통해서 rest 기능, 통풍 시트 이런 부분까지도 전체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옵션 고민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주행거리 3만 킬로죠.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뒷자리 넘어가서 옵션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G90의 뒷좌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est 기능이 기본적으로 추가되어 있는 프리미엄 컬렉션을 통해서 발받이 그리고 허벅지 이런 부분까지도 전체적으로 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 자체가 누워갈 수 있는 퍼스트 클래스만큼이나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도 여독 없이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long body 모델이 아닌 short body 모델이지만 이렇게 발받침까지도 나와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으로 차량을 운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베이지 시트 차량이기 때문에 이 ambient의 극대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사지 시트 또한 전 좌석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장거리 주행 시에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상부에 이렇게 확인해 볼 텐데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후석에서도 개방감을 느껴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 클로징 시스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튼 하나로 차문을 개폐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장점이 많은 G90, 거기에 주행거리가 짧은 G90도 구매 목록에 꼭 올리셔야 되는 차량이겠죠. 자, 너무 화사한 느낌의 G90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dress up까지 맞춰져 있는 전국에서 단 한 대 만나볼 수 있는 G90 차량 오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고의 차량 모시고 왔습니다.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감가가 정말 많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꼭 우리 최고차 구독자분들께서 선택을 해보시면 좋으실 만한 차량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최고차 채널명과 걸맞는 정말 최고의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전국에 단 한 대만 있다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특이점이 많은 차량이었는데요. 일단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3만 킬로입니다. 연식 2022년 11월에 등록된 2023년형의 모델이고요. 일단 희소성이 있는 흰색 바디와 베이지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구매 포인트가 너무 많은 차량이죠. 금액적인 부분까지도 제가 한번 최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최고의 차량 2022년 11월에 등록된 2023년형 제네시스 G90 RS4 3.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굉장히 풍부한 옵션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과 함께 에어 서스펜션, 프리미엄 컬렉션, 빌트인 캠 시스템과 이지 클로징 시스템까지 정말 풍부한 알짜배기 옵션으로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오늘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8,790만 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상태의 차량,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상품화 정말 깨끗하게 진행된 차량이죠. 비대면 탁송거래 자신 있습니다. 계약금 입금해 주시면 집 앞에서 편안하게 해당 차량 만나볼 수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마무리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